을 이승호, 소사구 김정기, 오정구 서영석, 그리고 시의원 후보 소사 바선거구 김영규. 우리들은 부천 시민과 국민과 함께 사일삼 총선, 총선 승리를 위해 오직 국민만 살피는 민생국회로 바꾸고 격차 없는 부천, 공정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엄숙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 정치는 현재 눈에 보이지 않는 오염된 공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공기가 오염되면 바로 눈이 따갑고 호흡곤란이 발생되고 생명의 위험을 끼치듯이 지금의 십구 대 국회와 양당 기득권 정치는 국민의 삶을 더욱 고단하게 하고 서민과 사회적 약자가 험지로 몰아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부천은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문화특별시 부천을 내세우면서 소프트웨어가 아닌 하드웨어인 대규모 토건 개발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동서남북이 공사판이 됐고 복지 사각지대를 돌봐야 할 민생 정책이 취약해 문화도시 부천에서 강력 범죄가 연이어 발생되어 전국적으로 범죄도시 부천이라는 오명을 쓰게 됐습니다. 또한 재개발 정책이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는 가운데 도시 재생이라는 이름의 또 다른 개발 정책으로 시민 간 인식의 격차와 사회문제의 격차, 그리고 신도심과 구도심 간의 격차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부조리는 불공평한 사회의 원인은 우리 삶 꼭대기에 있는 정치가 썩고 부패한 정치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저희 국민의당 후보 모두는 적대적 공정의 양당 구조를 타파하고 민생을 위한 합리적 개혁을 추진해 특권층과 부유층만 챙기며 정쟁만 일삼는 기득권 국회를 바꾸고 부천 시민의 보다 나은 삶의 질 향상과 아이가 웃는 따뜻한 부천을 만들기 위해 자당 후보 간 정책 연대를 중심으로 격차 없는 부천, 공정한 대한민국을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저희 후보자 모두는 적대적 공존의 양당 구조를 타파하고 민생을 위한 합리적 개혁 추진이라는 국민의당 설립 목적에 반하는 정당, 서민 경제 몰락을 의미한 채 중동 특구 개발과 대규모 대형 복합 쇼핑몰 추진에 앞장서는 정당의 후보와는 연대할 수 없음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며 우리 연대는 오직 부천 시민과 국민뿐임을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정치를 바꾸면 사람을 바꿔야 하고 일꾼을 바꾸면 대한민국과 부천이 새로워집니다. 구십구 퍼센트 서민과 사회적 약자의 편인 우리 국민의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사 일삼 부천 시민과 국민의 승리의 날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부천시 사 개 선거구 후보자 일동 원미갑 황인직, 원미을 이승호, 소사구 김정기, 오정구 서영석 국회의원 후보, 바선거구 김영교 시의원 합동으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 끝까지 경청해 주신 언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고기를 구워도 생선을 구워도 연기, 냄새, 기름튀임 타는 것까지 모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적외선이 방사되는 오중 코팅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은 직화열과 스팀열에 의해 조리함으로써 고기의 겉과 속이 고르게 익고 육즙이 풍부하게 살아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줍니다. 거기다 수조의 물이 순환하며 불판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불판에 그을림이 없어 교체할 필요가 없고 세척이 용이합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부천의 명소, 브런치 카페 커피 전문점 베스코. 이백오십 평의 국내 최대 매장에 걸맞는 다양한 테마형 독립공간. 베스코의 모든 좌석은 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격조 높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서비스 면에서도 최고를 지향하는 베스코. 직접 구운 베이커리가 무료로 제공되는 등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수제 브런치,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